안녕하세요, 심슨입니다. 오늘 영상 속에서는 최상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부의 비결 세 가지 질문으로 드릴 테니 한번 봐보시고 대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요. 이 질문과 답을 알아보고 왜 우리가 아직까지 최상위 부자가 못 되었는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. 질문부터 바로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저축 계좌에 백 달러가 있고 연 이자율이 이 퍼센트라고 칩니다. 계좌의 돈을 그대로 두면 오 년 후에 계좌에 얼마가 들어있을까요? 첫 번째, 백이 달러보다 많음. 두 번째, 정확히 백이 달러. 세 번째, 백이 달러보다 적음. 네 번째, 뭐. 두 번째 질문 바로 갑니다. 두 번째, 저축계좌 이자율이 연 일 퍼센트이고 물가 상승률이 연 이 퍼센트입니다. 일 년 뒤 여러분은 계좌에 들어있는 돈으로 첫 번째, 오늘보다 많이 살 수 있다. 두 번째, 오늘과 똑같이 살 수 있다. 세 번째, 오늘보다 적게 살 수 있다. 네 번째, 모름. 세 번째 질문 바로 갑니다. 세 번째, 다음 문장은 첫 번째 옳다, 두 번째 틀리다, 세 번째 모름. 일반적으로 주식 뮤추얼 펀드에 투자하는 것보다 한 기업의 주식을 사는 편이 더 안전하다. 답은 뭘까요? 바로 공개해드릴게요. 일 번은 일 번, 이 번은 삼 번, 삼 번은 이 번입니다. 여러분들 다들 질문에 정답 맞추셨나요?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맞출 수 있는 수준이라면 금융상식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는데요. 이건 미국이나 스웨덴, 일본 등등에서도 실질적으로 투자 성공을 위해서 물어봤던 실제 질문이기도 한데요. 우리가 이런 질문을 따라서 보면 왜 아직도 부자가 될 만큼의 투자 성공을 하지 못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말해 돈에 대한 이해, 경제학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. 코로나 이후에 사람들은 특히나 투자에 많은 관심도를 쏟아내고 있어요. 불확실한 이런 경제적인 상황 속에서는 믿을 건 역시 돈뿐이라는 생각 때문이겠죠. 하지만 이렇게 기본적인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 없이는 절대로 투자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. 금융 문맹에서 탈출해야지만 투자에 대한 성공을 볼 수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알아보고 접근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기본적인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공부입니다. 금리부터 시작해서 물가 상승률에 대한 이해, 그리고 주식 상장에 대한 이해로 경제적인 이해를 전반적으로 하고 있어야지만 파워볼 투자에 대해서도 손해 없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아직도 공부를 하지 않고 있다면 이제라도 기본적인 경제적 공부하시고 투자 시작을 하실 것을 권장드릴게요. 경제적인 기본 바탕이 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파워볼이고 뭐고 아무것도 성공할 수 없을 겁니다. 일단 파워볼도 배당률에 대해서 이해를 먼저 하고 들어가는 것도 필요하고 성공해서 번 금액의 몇 프로를 시드머니로 다시 채워서 투자를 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전략 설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금전적인 이해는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 부분에 대한 전략 설정을 똑바로 픽스하시고 게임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
파워볼의 게임 승률은 전략을 설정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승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게 그리고 또 완벽하게 성공하고 싶다면 전략 설정을 확실히 하시고 들어가시면 되는 건데요. 전략 설정을 위한 방법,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어떤 전략 설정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 채널 속 다른 전략 설정 영상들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. 투자의 트렌드라든지 기본적인 경제 지식 쌓기, 그리고 불확실한 정보와 위험한 감에서 벗어나서 제대로 투자의 찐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번 영상 속 정보 꼭 기억하시고 직접 적용해서 성공할 수 있는 베터가 되어보세요. 그렇다면 오늘 파워볼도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더 많은 질문 언제든지 환영입니다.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. 아는 것과 모르는 것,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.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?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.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이상 심슨이었습니다.